안녕 친구들, 슬비예요. 오늘은 청사초롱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 그럼 준비물을 알아볼까요? 하얀색 도안이어서 채색을 한 뒤에 조립을 해줘도 되고요. 저는 이 하얀색 그대로를 할 거예요. 도안을 떼어주세요. 작은 조각들이 많이 있어서 이런 거 하나씩 떼주셔야 돼요. 플러스 모양 도안은 나중에 사용할 거여서 버리지 말아주세요. 얘는 버려도 돼요. 바로 색지를 붙여줄게요. 색지 색깔은 파란색, 초록색, 빨간색 세 가지 색상이 들어있어요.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. 반대로 놓고 테두리를 그려주세요. 이제 오려줍니다. 가위. 도안이 두 면씩 같은 모양이에요. 디자인이. 한쪽씩 그린 다음에 두 개를 겹쳐서 만들어서 줘도 되고, 저랑 다 그린 다음에 테두리 따라서 잘라주면 되고. 도안 안쪽에 색지를 꼭 붙여주셔야 돼요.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. 빨간색 색지를 붙여줬어요. 이제 초록색이랑 파란색 색지를 더 붙여줄게요. 위쪽에 초록색 해줄 거예요. 어, 얘 파란색, 이만큼 파란색 해줄 건데 다시 그려주면 됩니다. 이렇게. <laughs> 파란색도 한 번에 그리고 갈게요. 초록색도 잘라볼까요? 이제 색지를 다 잘라줬고 도안에 붙여볼게요. 어, 좀 안, <laughs> 좀 안 맞네? 안 맞는 건 대보고 다시 또 좀 잘라주면 돼요. 맞아요, 맞아. 오케이, 이렇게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볼까요? 궁금해. 오! 아, 예뻐! 와, 진짜 예쁘다. 좋아요. 이제 다른 것도 다 붙여줄게요. 아, 나 이거 잘못 잘라. 그래, 어쩐지 모양이 이상했어요. 이런 느낌이면 되나? 안 되잖아. 더 잘라야 되잖아. <laughs> 두 면도 다 붙여주겠습니다.
짠! 도안에 색지를 모두 붙여줬습니다. 예쁘다. 조립을 해줄 거예요. 보면 여기 점선이 있어요. 점선 따라서 모두 접어주세요. 일단 점선 따라서 모두 접어줬고 먼저 초를 바닥에 연결을 해볼게요. 아까 이거 버리지 않고 둔 플러스 도안 이렇게 점선 따라 접어준 다음에 끼워주세요. 바깥쪽에서 안쪽으로. 여기 위에 초를 올려줄 거예요. 이런 느낌. 풀은 여기 한 곳만 붙여주면 돼요. 여기 풀을 붙여서 나머지는 그냥 조립만 해주면 돼요. 괜찮죠? 이게 풀이 안 붙어서 아직 어, 연결을 안 해줘서 그렇지 그렇게 해주면 돼요. 풀은 여기 옆면 한 곳만 풀을 붙여주세요. 위에 동그란 부분 있는 도안 두 개를 먼저 이렇게 접고 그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거, 오른쪽에 있는 이렇게 넣어주고 마지막에 위에 덮어주면 돼요. 이렇게 하면 완성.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손잡이를 연결해 줄 거예요. 일단 기본적으로 반을 접어주세요. 실 반을 접고 여기 구멍에 넣어주세요. 넣고 이 구멍 사이로 실을 꺼내주세요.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매듭이 지어져요. 저는 약간 꾸며볼 거예요. 간격을 두고 매듭을 지어서 끈 사이에 막대기를 넣어준 다음에 한번 묶어주세요. 한번 매듭을 짓고 그다음에 감아주세요. 마지막에 매듭으로 마무리. 그리고 한 번 더, 한 번 더 매듭 지어줄게요. 됐다. 그리고 끝에는 잘라주세요. 짠! 청사초롱 완성!